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저희가 어제 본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어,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어, 이런 우리 신앙의 목표, 신앙의 목표가 아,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을 온전케 하는 일입니다. 아, 이런 우리는 어, 우리가 사역하는 모든 어, 사역의 포커스는 어, 큰 교회를 만드는 것도 아니요, 어, 좋은 신앙의 공동체 만드는 것도 최우선적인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최우선적인 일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각 사람이 세워져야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공동체 만들면 각 사람이 저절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을 온전케 하고 이 각 사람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신앙이 성숙한 사람, 연약한 사람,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그냥 어, 교회 예배만 출석하는 사람들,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을 우리는 다 한 종류의 사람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그것이 온전한 사람입니다. 이런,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서 하시는 일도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이런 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운다라. 이런 어떻게 세울 수 있습니까? 우리 사역의 목표 해가지고 주보에 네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는 영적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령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다는 것은 성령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 이런 사람을 우리는 온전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우리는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영적으로 죽었다라는 말은 영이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영이 있는데 죽은 것처럼 아무런 활동을 하지 못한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인간적으로는 지식도 있고 사람이 착하기도 하고 또 열심히 일도 하고 그러지만은 이 영적인 활동을 전혀 하지 못한 상태가 영적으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교회에 나오지만 성령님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냥 종교생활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 온전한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은 어, 영적인 사람입니다. 성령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사람입니다. 성령 안에서 성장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온전한 사람은 삶의 원칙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분명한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 가치관은 말씀에 근거한 가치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원리로 삼고 사는 사람을 온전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우리는 자녀를 키우는데도 우리 가치관이 있습니다. 밥을 먹는데도 우리 가치관이 있습니다. 운전할 때도 우리 가치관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나름대로의 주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 주관이 말씀에 기초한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이를 키운다. 아이를 키울 때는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키웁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것은 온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온전한 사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원칙으로 삼고 그것에 맞추어 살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 여러분 온전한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관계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을 더불어 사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좋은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핵심, 그 사람이 정말 신앙이 좋은지 안 좋은지 영적인 것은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삶의 원칙도 우리가 뭐 조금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전적으로 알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관계는 금방 드러납니다. 어떤 사람은 어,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저는 십중팔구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삶의 원칙을 말씀에 기초 놓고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관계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신앙이 좋다고 하면서 관계가 나쁜 사람, 뭔가 문제가 많아서 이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저래서 싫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아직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 화평, 희락, 온유, 이런 충성, 절제, 이러한 희락, 이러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는 다 관계적인 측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혼자 합니까? 온유를 혼자 합니까?
절제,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절제입니다. 희락, 충성, 화평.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 믿음으로 바로 서 있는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다면 아직 문제가 영적으로 문제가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어, 성령께서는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다음 네 번째는 일적인 측면에서입니다. 믿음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거리를 주십니다. 그것을 뭐 사명이다, 뭐 사역이다, 뭐 여러 가지로 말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일은 우리에게 무의미한 노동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빠서 우리를 불러 같이 일을 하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일을 굳이 시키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교회에서 우리가 크고 작은 일들을 합니다. 이런 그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귀한 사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것이 사역입니다. 우리 형제가 여러분 식사한 후에 설거지를 합니다. 일 년 열두 달 설거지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도 귀한 사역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여전도회는 돌아가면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요리한 그 음식을 온 교회 식구들이 앉아서 맛있게 먹고 교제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작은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만들고 먹는 것까지는 좋은데 설거지하는 게 힘들고 귀찮습니다. 그런데 우리 형제 군말 없이 일 년 열두 달을 설거지합니다. 여러분, 귀한 일인 것입니다. 왜 그 일을 시키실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신앙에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겠습니다. 아니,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여러분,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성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관점은, 모든 하나님의 사역의 포커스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 어, 본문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에서는 그리스도에게 자라간다 하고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에서 하시는 일은 우리가 예수 닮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그것을 작은 예수가 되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어떤 일을 하실까요? 내 삶 가운데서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일어나는 일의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우리 부자 만들어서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성령님의 포커스는 한 가지입니다. 그걸 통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온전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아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요. 다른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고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믿음으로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잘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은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됩니다. 여러분은 온전한 사람, 성숙한 사람, 성숙한 크리스찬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신앙생활 기간 동안에 여러분 얼마만큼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만큼 성숙하고 있습니까? 물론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수치로 어, 정확하게 계산해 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 누구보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잘 알 것입니다. 여러분 일에서 십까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십이 성숙함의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만큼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 없이 그냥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다르다고 믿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온전함에 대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을 온전케 세우는 사역에 대해서 이런 우리가 이 일들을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예수 믿자마자 천국 데려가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몇십 년을 살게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목표 없이 그냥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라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게 하시고 사람들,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이들과 어떻게 사랑을 이루며 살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이 무의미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일들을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제가 기도하는 것은 사랑하는 성도들 또 일터로 나갑니다. 아버지, 일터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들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그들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가정이 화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자녀들 이 주간의 방학을 마치고 오늘부터 또 학교에 갑니다. 하나님, 또 학교에 복귀해서 잘 생활하게 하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몸된 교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수를 알게 하시고 불신자는 신자가 되게 하시고 신자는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도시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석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어, 사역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 여러분, 저는 찬양팀도 사역자라고 믿습니다. 주일학교 교사들도 사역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크고 작은 뭐 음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청소를 한다든지 하는 모든 어, 성도들이 다 어, 사역자입니다. 그것을 사명으로 어, 감당하는 성도들이 사역자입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와 우리 조 목사님, 또 두 분 사모님, 아, 그리고 어, 여전도의 또 형제, 또 어, 소그룹 리더들 우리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오월 셋째 주일 오후에 리부트 묵상 세미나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어성경 시작됩니다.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교회의 귀한 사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와 우리 조 목사님 또 두 분 사모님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우리 안수 집사님, 권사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집사님으로 어, 크고 작은 일들을 섬기는 아버지 모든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들이 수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 모든 사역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성령님 인도하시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사역의 모든 목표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성숙케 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는 신자가 되게 하시고 신자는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